이제 거짓이 드러나는 순간이에요. 디자인 경합이 끝나고도 여운은 길었습니다.
나랑 같이 저녁 할래? 꼭 할 얘기가 있어서 그래.
약속 있어요.
치열했던 경합의 끝, 모든 관심은 투표 결과에 쏠렸습니다.
은호 뺑소니 사건은 가해자가 죽고 사건 종결된 거 아니었어?
저 낳아주신 분 얘기예요.
홍만수가 사주받고 그 가해자한테 시킨 거야. 대체 누가 그런 사주를 하는 건데?
과연 누가 진짜 실력을 인정받을 것인가? YL 내부 임직원들의 표심이 흔들리며 회의실은 전운이 감돌았죠.
YL그룹 황기찬 회장의 친형인 황기만입니다.
형 미쳤어?
한편 강미란은 마침내 숨겨왔던 진실을 고백하려 결심합니다.
지금부터 사선동 재건축 디자인 경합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회사 돈에 손을 댄 게 아닐까.
마음에 드는 디자인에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강승우에게 그녀가 친모라는 사실을 밝히려는 것이죠. 그동안 수많은 비밀이 오가던 이 집안, 이제는 감출 수 없는 감정의 파도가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경합 당일 YL그룹 전 직원이 회의실에 모여드는 모습은 그 자체로 장관이었습니다. 평소 조용하고 절제된 분위기의 회사였지만 이날만큼은 누구나 한 표의 무게를 실감하고 있었죠. 디자이너로서 실력을 입증받기 위한 무대였기에 그만큼 모두가 주목할 수밖에 없었고 결과에 따라 향후 회사의 브랜드 방향성이 달라질 수도 있었기에 그 분위기는 무겁고도 팽팽했습니다. 강세리는 화려한 프레젠테이션과 자신감 넘치는 제스처로 청중을 사로잡으려 했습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공들여 만든 디자인을 자랑스럽게 설명하며 자신의 아이디어가 어떻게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적인 미감을 절묘하게 조합했는지를 강조했죠. 사람들은 처음엔 그녀의 설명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곧 이어 등장한 강재인의 발표가 분위기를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강재인은 군더더기 없이 간결하면서도 감성적인 언어로 프레젠테이션을 이어갔습니다. 실용성과 예술성의 조화를 넘어 그녀의 디자인에는 사용자에 대한 깊은 이해와 따뜻한 배려가 스며 있었습니다. YL 임직원들은 점차 그녀의 발표에 빠져들었고 프레젠테이션이 끝난 후 회의실에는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마치 모두가 무언가를 느꼈다는 듯한 침묵이었죠. 투표는 비공개로 진행됐지만 결과가 발표되자마자 숨죽였던 회의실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단 한 표 차이. 이 극적인 결과로 강재인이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고개를 조용히 숙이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지만 강세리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는 표정으로 주먹을 쥐고 이를 악물었습니다. 이게 말이 돼. 나보다 못한 애가 저딴 게 어떻게 나를 이겨? 강세리의 외침은 회의실의 정적을 깨뜨렸습니다. 주변 직원들은 눈치를 보며 웅성거렸고 그녀의 분노는 이내 폭주로 이어졌습니다. 세리는 회장에게 다가가 강재인이 과거 은호 유괴 사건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는 황당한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황기만의 유괴 사건과 관련된 소문을 엮어 강재인을 음해하려는 의도였죠. 하지만 회장은 그녀의 발언에 단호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는 이미 CCTV를 통해 세리가 회의실에서 강재인을 비방하고 유괴 사건을 언급하며 동료들에게 악의적인 이야기를 흘리는 장면을 확인한 상태였습니다. 결국 회의실 스크린에는 그녀의 비방 장면이 공개되었고 정적이 흐른 회의실은 순식간에 싸늘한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세리씨, 이게 본인의 진심입니까?
회사의 공식 경합 자리에서 근거 없는 음해로 동료를 공격하는 게 본인이 말하는 프로페셔널입니까? 회장의 날선 질책에 세리는 말문이 막혔고 그 자리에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그녀를 향했지만 이제 그 눈빛은 경외가 아닌 실망과 경계였습니다. 그렇게 회의실은 또 한 번 파란을 맞이하며 경합의 승자보다 패자의 몰락이 더 강하게 각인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혼란 속에서도 강재인은 흔들림 없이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조용하지만 단단했고 그 눈빛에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결의가 담겨 있었죠. 이날의 결과는 단순한 경합의 승패를 넘어서 YL그룹의 가치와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강미란은 한참을 고민하다가 승우에게 조심스럽게 연락을 했습니다. 밥 한 끼 하자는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평생을 묻어온 죄책감과 두려움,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절박함이 담겨 있었죠. 작은 한식집 조용한 오후 시간. 두 사람은 마주 앉았고 테이블 위에는 이미 밥상이 차려져 있었지만 아무도 숟가락을 들지 않았습니다. 공기마저 무겁게 가라앉은 그 자리에서 미란은 고개를 들고 승우를 똑바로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내 친엄마가 바로 나야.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시간은 멈춘 듯 했습니다. 승우는 마치 숨을 멈춘 것처럼 고요해졌고 천천히 숟가락을 내려놓은 뒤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의 어깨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고 그 떨림은 곧 눈물로 이어졌습니다. 그 눈물 속에는 수십 년 동안 느껴왔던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어요. 기대와 실망, 사랑과 배신, 그리고 무엇보다 알 수 없는 허탈감. 그는 애써 참으려 했지만 결국 그 감정은 넘쳐 흘렀습니다. 미란은 조용히 손을 내밀었어요. 어쩌면 용서를 구하기 위한 첫걸음이었겠죠. 그러나 승우는 그녀의 손길을 피한 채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무거운 발걸음으로 문을 향해 걸어가는 그의 뒷모습은 그저 혼란스러움을 넘어 이제야 자신을 마주하게 된 한 인간의 슬픔 그 자체였습니다. 식당을 나선 승우는 거리 한복판에 멈춰 섰습니다. 눈물은 여전히 멈추지 않았고 머릿속은 뒤죽박죽이었죠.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왜 이렇게 살아왔는지, 왜 이렇게 오랫동안 진실이 묻혀 있었는지 되물으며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서있던 그는 결국 벤치에 앉아 주머니 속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오래된 가족사진, 하지만 지금은 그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 속의 고모가 사실은 친어머니였다는 진실. 그것은 그에게 너무도 큰 충격이었지만 한편으로는 평생 느껴온 감정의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기도 했죠. 그날 밤 승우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간 자신의 삶에서 가장 신뢰했던 관계들이 사실은 오해와 거짓 위에 세워져 있었다는 사실을 정리해야만 했습니다. 미란 역시 식당에 혼자 남아 앉아 있었죠. 눈앞의 밥상은 그대로였고 그녀는 말없이 냅킨을 집어 눈가를 닦았습니다. 이제라도 말해서 다행이야, 하지만 너무 늦었을지도 몰라. 그녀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중얼이며 아직 끝나지 않은 길의 시작에 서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강미란에게도 강승우에게도 이 진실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죠. 한편 황기만이 납치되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납치범은 정확히 10억이라는 거액의 몸값을 요구하며 황기찬에게 협박 전화를 걸어왔고 그 음성은 기계로 변조되어 있었습니다. YL그룹 내에서는 이 사건이 단순한 범죄가 아님을 직감했고 긴급회의가 소집되며 모든 부서가 비상체제로 전환됐습니다. 재인은 김도윤과 함께 과거 황기만의 금융 기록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수상한 대출 내역과 반복적으로 입금된 고액의 자금 흐름을 포착하게 되었죠.
특히 홍만수라는 이름이 자주 등장했고 그가 과거 사기 혐의로 수사를 받은 이력이 있다는 사실에 도윤은 의심을 품게 됩니다. 이들은 해당 인물과 황기만의 관계를 더 깊이 조사하던 중 한 장의 문서를 입수합니다. 바로 황기만이 자필로 작성한 차용 확인서였죠. 서명과 지문이 선명히 찍혀 있었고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빚의 규모가 15억 이상이었으며 갚지 못할 경우 은호의 안전까지 보장할 수 없다는 문구가 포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더 큰 혼란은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납치 당일의 CCTV 영상을 입수한 도윤은 그 장면을 반복 재생하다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황기만이 낯선 차량에 강제로 태워진 것이 아니라 스스로 차량 쪽으로 걸어가며 핸드폰으로 누군가와 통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차량 문이 열리자 그는 주저없이 타고 문은 조용히 닫혔습니다. 납치라기엔 너무나 자연스러운 장면이었고 이 장면은 결국 자작극이라는 의혹에 무게를 실어주었죠. 이 사실을 들은 황기찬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형의 안전도 중요하지만 회사를 뒤흔드는 스캔들에 휘말릴 경우 패트릭과의 투자 협상도 깨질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강재인은 냉정하게 상황을 정리하며 말합니다. 지금 중요한 건 감정이 아니에요. 진실입니다. 자작극이라면 누군가 YL을 내부에서 무너뜨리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에 YL은 황기만의 계좌를 긴급 동결하고 형사 고소 절차를 준비합니다. 동시에 재인과 도윤은 납치 전날 황기만이 접촉한 인물들을 추적하기 시작했죠. 그중 하나가 바로 한때 YL의 물류를 담당했던 전직 실무자였으며 현재는 수감 중이라는 사실도 확인됩니다. 그는 경찰 조사에서 황기만 씨가 나에게 복수하려 했다고 진술하며 과거 두 사람 사이에 금전 갈등이 있었음을 밝힙니다. 시간이 흐르며 여론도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언론은 이 사건을 두고 기업 내부의 권력 암투로 규정하며 대대적인 보도를 시작했고 YL은 이미지 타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언론 대응팀까지 꾸리게 됩니다. 한편 재인은 김도윤과 함께 황기만의 사무실에 들어가며 숨겨진 비밀 문서를 발견합니다. 거기엔 YL 임원 명단 옆에 숫자와 암호가 적힌 수첩이 있었고 그 내용은 황기만이 누구를 포섭했고 누가 협박 대상이었는지를 짐작케 하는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이로써 황기만의 납치 사건은 단순한 금전 문제가 아닌 권력을 향한 음모의 일환이라는 방향으로 흐르게 되었습니다. 아직 그는 어디에 있는지 행방이 묘연하지만 재인은 확신합니다. 곧 나타날 거예요. 자작극이라면 스스로 주인공처럼 돌아오고 싶을 테니까요. 그리고 그날 밤 정체불명의 차량 한 대가 병원 응급실 앞에 급정거하고 피투성이의 남성이 실려 들어옵니다. 의료진이 신원을 확인하자 그 이름은 바로 황기만. 그러나 그의 얼굴엔 알 수 없는 미소가 떠 있었고 경찰의 질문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침묵. 그 속에 숨겨진 또 다른 음모가 서서히 베일을 벗기 시작합니다. 최자영은 요즘 들어 기억이 점점 흐려지는 걸 느끼며 점점 불안감에 사로잡혔습니다. 말끝이 자꾸 흐려지고 방금 전 대화도 기억나지 않는 일이 잦아지면서 그녀는 스스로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자각했죠. 그러다 결국 병원을 찾게 되었고 정밀검사 끝에 초기 치매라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의사의 설명을 듣는 순간 자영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습니다. 초기라면 진행될 수도 있다는 말이겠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고 그녀는 충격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병원을 나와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가는 길, 자영은 멍하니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정말 잊혀져 가고 있는 걸까? 그녀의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른 건 다름 아닌 강승우였습니다. 그에게 꼭 전해야만 할 말이 있었죠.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그를 불러 앉혔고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승우야, 내가 요즘 기억이 자꾸 흐릿해져. 강미란이 내 엄마라는 것도 어느 날은 확신이 드는데 어느 날은 또 전혀 모르겠더라. 이대로 가면 아무 말도 못하고 다 잊어버릴까봐 무서워. 자영의 눈동자에는 두려움과 절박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승우는 당황했지만 그녀의 진지한 눈빛을 보고 진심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자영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미란이가 너한테 모든 걸 숨기고 있는 거 나 알고 있어. 내가 상처받을까봐 그러는 거겠지. 하지만 너도 이제는 진실을 알아야 해. 그 애는 다 알 권리가 있어. 내가 다 밝힐 거야. 내 기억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그 전에 말해야 해. 그녀는 곧장 전화를 꺼내 강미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 너머로 들려오는 미란의 목소리를 들으며 자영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숨기지 마. 그 애는 다 알아야 돼. 더 이상 내가 입 다물고 있으면 내가 나서서 말할 거야. 내 기억이 없어지기 전에 반드시. 통화가 끝난 뒤 자영은 가슴을 쓸어내리며 한참 동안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은 떨리고 있었고 머릿속은 복잡하게 얽혀 있었죠. 그녀는 스스로를 붙잡으며 말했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자. 아직 늦지 않았어. 밤이 되자 그녀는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 앉았습니다. 강승우가 어렸을 때 찍은 사진들, 미란과 함께 있었던 사진들. 그녀는 그 사진들을 보며 기억을 되짚어보려 애썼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하나둘 기억의 조각들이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죠. 다음날 자영은 다시 병원을 찾아가 추가 검사를 예약하고 기억을 유지하는 훈련과 약물 치료를 병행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아직도 해야 할 일이 남아있다는 사명감에 사로잡혀 있었고 그것이 그녀를 버티게 하는 유일한 힘이었습니다. 자영의 싸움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잊히기 전에, 기억이 무너지기 전에 그녀는 반드시 승우에게 진실을 남겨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정윤이는 도윤에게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묻습니다. 요즘 만나는 사람 있어요? 그 사람이 이혼녀라는 말도 있던데. 정윤이의 말투는 부드러웠지만 그 속엔 단호함과 선을 긋는 태도가 뚜렷했습니다. 그녀는 단도직입적으로 재인을 탐탁지 않게 여깁니다. 아무리 능력이 출중하더라도 이혼녀라는 꼬리표는 그녀가 생각하는 가문의 품격에 맞지 않는다는 판단 때문이었죠. 도윤은 그동안 차마 말하지 못했던 속내를 꺼내며 처음으로 어머니에게 감정적으로 대응합니다. 엄마, 그 사람은 저한테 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엄마가 말하는 조건 그딴 거 이제 안 들을 겁니다. 그 말에 정윤이는 당황했고 그녀의 얼굴에는 놀라움과 당혹스러움이 교차합니다. 아들이 지금껏 한 번도 자신에게 거역하지 않았기에 이 반응은 그녀에게 큰 충격이었죠. 거실 공기는 차갑게 가라앉고 말문이 막힌 정윤이는 잠시 말없이 앉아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내가 그렇게 키웠는데 이혼녀라니. 이 혼란은 점차 갈등으로 확산되어 집안의 공기마저 삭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도윤은 재인을 만나 따뜻한 미소로 말합니다. 오늘 엄마에게 다 말했어요. 이제 뒤에서 숨기지 않을게요. 재인은 그의 손을 조용히 잡으며 말합니다. 정말 괜찮을까요? 나는. 그녀의 눈빛에는 두려움이 담겨 있었고 도윤은 그런 그녀를 더 꼭 끌어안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우리 이야기 우리 방식대로 만들어요.
그 시각 정윤희는 자신의 방에서 옛날 사진첩을 들춰보며 눈시울을 붉히고 있었습니다. 도윤이 이렇게 커버렸구나. 내 손을 떠날 정도로. 그녀는 손등으로 눈물을 훔치며 시간이 만들어낸 거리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 일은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의 문제가 아닌 세대 간의 가치관 충돌이라는 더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조짐이었습니다. 이제 집안의 갈등은 단순한 호불호를 넘어서 가족의 정체성과 신념까지 흔들기 시작한 것이었죠. 황나라는 강승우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며 말을 꺼냅니다. 오늘 우리 데이트하는 날인 건 안 잊으셨죠? 그녀의 눈빛엔 설렘과 불안이 교차하고 있었죠. 작은 목소리로 던진 말 한마디였지만 황나라의 입장에선 용기 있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나 강승우는 미소를 지으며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지금은 누군가를 좋아할 여유가 없어요. 그의 말은 차분했지만 그 속엔 수많은 감정이 얽혀 있었습니다. 과거의 상처, 가족에 대한 혼란, 그리고 자신조차 이해하지 못하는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승우는 감정을 회피할 수밖에 없었죠. 그 말을 들은 나라는 순간 굳어졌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주위의 소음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졌죠. 그러나 그녀는 애써 밝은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괜찮아요. 그냥 물어보고 싶었어요. 그 말은 순수하면서도 안쓰러웠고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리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승우는 그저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다 고개를 돌려 걸음을 옮깁니다. 그 뒷모습을 바라보며 나라는 혼잣말을 합니다. 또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녀의 눈동자엔 슬픔이 스며 있었지만 그 안에는 여전히 꺼지지 않은 작은 희망이 있었죠. 한편 밤이 깊어질수록 승우의 마음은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그는 술기운에 이끌려 과거의 인연 도유경을 찾아갔습니다. 오랜만에 마주한 두 사람. 도유경은 그를 반가운 듯 맞이하지만 곧 감정이 북받쳐 눈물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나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었는데 왜 이리 꼬인 걸까? 그녀의 말은 가슴 깊숙한 곳에서부터 우러난 절규 같았습니다. 유경은 한때 승우의 과외 선생님이었고 그 시절의 정과 신뢰는 여전히 마음속 깊이 남아있었죠. 둘은 조용히 마주 앉아 술잔을 기울이며 각자의 삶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승우는 말했습니다. 나는 내 삶이 거짓이었단 걸 이제야 알게 됐어요. 모든 게 뒤엉켰어요. 유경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말에 귀 기울였습니다. 그녀도 한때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이죠. 시어머니의 억압, 남편의 외면, 그리고 자신에게 남겨진 빈자리를 메우기 위한 고군분투. 그녀 역시 지쳐 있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마치 옛 시절로 돌아간 듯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며 그간 쌓아온 상처를 서로의 언어로 나누었습니다. 감정의 기류는 복잡했지만 그 안에 위로와 공감이라는 진실이 자리 잡고 있었죠. 그 순간 도유경은 승우에게 말합니다. 넌 생각보다 강해. 내가 널 가르쳤을 때도 느꼈어. 마음이 여린 아이지만 속은 단단하다고. 그 말에 승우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동안 아무도 자신을 그렇게 표현해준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었죠. 시간이 흘러 새벽이 다가오고 두 사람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문을 나서며 유경은 승우에게 말합니다. 너무 혼자 끌어안지 마요. 내 잘못이 아니니까. 그 말은 승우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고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길을 나섰습니다. 뒷모습을 바라보는 유경의 눈에 눈물이 맺혀 있었고 그녀는 혼잣말로 말했습니다. 아무리 꼬여도 언젠가는 풀릴 거야. 꼭. 이 장면은 단순한 재회의 의미를 넘어 서로의 상처를 나누고 위로하는 성숙한 관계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황나라와 승우, 유경과 승우.
각각의 인연이 겹쳐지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다양한 감정선을 경험하게 만드는 바로 여왕의 집이 가진 진짜 힘이 느껴졌던 장면이었죠. 마지막 장면. 재인은 도윤과 함께 은호 유괴 당시의 CCTV를 복원합니다. 영상 속엔 익숙한 인물의 그림자가 포착됩니다. 홍만수도 황기만도 아닌 또 다른 인물. 그 인물의 손목에 걸린 ID카드가 순간 화면을 스칩니다. Y의 사원증. 그리고 그 이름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재인은 말없이 화면을 바라보다 조용히 중얼입니다. 이제 정말 끝까지 가야겠어요. 여전히 드러나지 않은 진실들이 남아있습니다. 미란의 진심, 세리의 또 다른 음모, 그리고 유괴의 진짜 배후. 여왕의 집. 그 성대한 몰락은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회차 리뷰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